간결한 기술과 가까운 거리에서의 빠른 공방. 중국 남파 무술의 일종인 영춘권.
영춘권은 원래 기본적으로 힘으로 싸운 거 아니고 각도, 속도로 상대방이랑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소룡의 사부이자 중국의 무술가인 엽문이 영춘권의 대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도 영춘권을 합니다.
2002년부터 한국에 들어와서 그 영춘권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덴마크에서 온 엽문의 2대 제자 박정수 씨를 소개합니다. 정수 씨의 수련원이 위치한 서울특별시 마포구. 수련을 시작하기 전 어딘가에 인사를 하는데요. 바로 정수 씨의 스승이죠. 소개 부탁드릴게요.
엽문 선생님이고요. 영춘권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 홍콩에서 가르치는 사람이고요. 마지막 제자는 옆에 있는 사람 양정 사부님이에요. 우리 사부님이고요.
영춘권의 모든 동작은 체구가 작은 사람이 자신보다 몸집이 큰 상대에 맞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영춘권은 자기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무술이에요. 원래는 전설은 잘 모르지만 그 여자 위해서 만든 쿵후 스타일이에요.
사실 영춘권의 창시자는 여성인 엄영춘 씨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술을 어떻게 접하셨나요?
이소룡 영화 보고 흉내내서 했거든요. 그때부터 관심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소룡 누구인지, 누구한테 배웠는지, 뭐가 배웠는지 그거는 다 알게 된 다음에 덴마크에서도 영춘권 도장 하나 찾았어요.
생후 7개월 덴마크에 입양되어 스스로를 지키며 살아야 했던 정수 씨. 그의 나이 13살이 되던 해에 영춘권과 처음 만났는데요.
1986년 8월에 시작했어요.
164cm의 키를 가진 정수 씨는 영춘권을 배우며 강해졌고 2002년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한국말, 한국 문화, 부모님 찾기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에 오는 거예요. 한국말 좀 배우고 이것저것 좀 돈 모이고 그때는 2007년에 도장 열었어요.
피는 속일 수 없었던 걸까요? 한국말과 한국의 문화로 영춘권을 가르치고 싶었다는 정수 씨. 시간이 꽤 흐른 지금 그의 열혈 제자도 생겼는데요.
조금 처음에 기본적인 거를 연습하고 나서 특정 레벨 올라가면 그때부터 되게 재미있어요. 퍼즐처럼.
영춘권에 입문하게 되면 가장 먼저 배운다는 권법, 소념두. 작은 생각이란 뜻입니다.
처음에 운동을 시작할 때 작은 마음, 이게 작은 마음으로 진짜 집중해서 상대방이 앞에 허상에 이제 안 움직이는 상대방이 있다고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모법이나 권법 배우기 전에 전염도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째 권법인 심교는 양손을 동시에 사용하며 방향 전환도 하는 역동적인 기술.
첫 번째는 심교에서 뭐가 배우려면 그 모법이랑 그 발작이 새로운 권법도 나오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연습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치사오, 좀 붙이는 연습하기 전에 심교 배워야 돼요.
마지막은 손목을 중심으로 찌르고 베는 형태로 짜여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가장 기본 권법이라죠. 이 권법 이름은 뭔가요?
표지라고 이거는 많이 쓰는 건 아니고 급한 경우에 쓰는 거예요. 위기에 닥쳤을 때.
세 가지 권법을 익히는 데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죠.
본능을 거스르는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보통 사람이 밀면 버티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밀면 밀려야 돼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렵기 때문에 본능에 거스르는 그 동작들이 몸에 익으려면 오래 걸려요.
영화 엽문에도 나왔던 영춘권 수련 도구 목인장. 수련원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이 이 훈련을 꼭 해보고 싶어 하는데요. 목인장 연습에만 수년이 걸린답니다. 영춘권 수련의 묘미라고요.
여러 가지 운동하기는 하는데 하나는 치사오라고 해요. 치사오는 상대방이랑 손 맞춰서 감각으로 반응하기 때문에 재밌는 거예요.
목인장과 더불어 영춘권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치사오, 팔을 붙이고 하는 수련이죠. 치사오는 상대방의 힘을 역이용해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제자와 불꽃 튀는 치사오를 선보이는 정수 씨. 사부님이라고 봐주시면 안 돼요.
되지도 않아요. 해보시겠어요? 되지도 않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어느덧 인정받는 스승이 되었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다는 정수 씨. 앞으로의 바람은요?
앞으로도 그 커뮤니티 있는 사람 다 도장 열으시면 좋겠어요.
끝없이 배우는 자세를 가지고 영춘권을 수련 중인 박정수 사범. 아쉽게도 부모님은 찾지 못했지만 인생에 대한 답은 찾았습니다.